십구 세기 미국을 뒤흔든 부흥사 찰스 피니를 여러분 아십니까? 그의 집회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통회하고 자복하며 울며 주께 돌아왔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피니가 천부적인 웅변가였다고 말하지만 이 찰스 피니 자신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 설교가 불을 붙인 것은 나의 언변이 아니라 기도하는 무릎 때문이었다. 찰스 피니는 설교 준비와 연구를 할 때, 설교 준비를 할 때 단순히 교리를 정리하거나 지식을 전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이 청중에게 어떤 결단을 요구하는가? 그는 본문을 깊이 묵상하며 죄를 깨닫게 하고 즉각적으로 회개를 이끄는 메시지를 준비했습니다. 설교는 사람을 감동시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는 순간이라고 그는 믿었습니다. 두 번째, 기도로 준비된 강단입니다. 피니의 부흥 집회에는 늘 기도방이 있었습니다. 설교자가 말씀을 전할 때 강단 아래 방에서는 몇 명의 성도들이 무릎 꿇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여, 오늘 이 영혼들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피니는 말했습니다. 부흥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지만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 불을 붙이신다. 어느 날 한 마을에서 집회를 시작했을 때 며칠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한 노인이 찾아와 말했습니다. 목사님, 저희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밤새워 기도하겠습니다. 그날 밤부터 성도들이 기도했고 다음날 설교가 시작되자 수십 명이 자리에서 일어나 회개하며 주께 돌아왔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찰스 피니는 말합니다. 설교자는 무릎에서 준비되지 않으면 강단에 서지 말라. 강력한 부흥의 역사는 뛰어난 설교 기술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드는 기도에서 나온다는 것을 그는 생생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강단이 다시 불타오르려면 설교자와 성도가 함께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 이 두 가지가 만날 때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부흥이 일어날 것입니다.